옆에서 볼 때 귀의 중심이 어깨와 고관절, 무릎의 중심을 지나고 정면에서 볼 때 어깨와 골반, 무릎의 좌우 높이가 평행이어야 신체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한다. 최지희 씨는 신체 불균형 상태, 구부정한 자세로 오랜 시간 일을 했던 게 문제였다.
알고 계신 질환은 없으시고 스쿼트 흔히 얘기하는 일자목의 각도를 조금 보는 경추선 각도인데요.
네.
이게 15도 정도 되시는 상황이시면은 실제로 어깨 쪽으로 지금 받고 있는 무게는 되게 크세요. 그래서
옆에서 볼 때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려 있는데 특히 목이 심했다. 목은 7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C자 형태를 갖추고 있다. 그런데 목 앞쪽엔 근육이 거의 없기 때문에 목은 하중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 바르게 서 있어도 머리를 지탱하는 경추는 5kg가량의 무게를 견디고 있는데 고개를 앞으로 60도 숙인다면 27kg가량을 목에 이고 있는 셈이다.
각도 자체가 이쪽으로 받는 게 12kg면 거의 쌀 한 가마니거든요.
네. 예, 예.
네, 그거를 그냥 이고지고 하루 종일 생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깨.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쪽 근육이 긴장되면서 통증이 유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주변 근육들이 수축되면서 주변의 감각신경이라든지 혈류장애까지 같이 있게 되면은 두통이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손발 저림 이런 것도 같이 동반될 수 있어요.
이것 때문에 소화불량도 올 수 있어요? 계속 뭐 요 정도 하는 정도로 하는데 뭐 더 개선이 되거나 나아지는 것 같지는 않고.
무너진 목과 어깨의 균형은 등 근육, 더 나아가 요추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었다.
왼쪽으로 이게 쭉 어깨가 올라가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러시면 양쪽의 근육의 짧아짐 현상 때문에 뒤틀리고 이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으셔가지고 여기는 수시로 자주 스트레칭 해주시는 건 좋은데 근본적으로는 날개뼈 안정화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척추 모습 같은 경우에는 S자 곡선이 이렇게 완충작용을 해줘야 되는데 각도가 많이 소실되어 있으신 상황이고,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일자목 때문에 이렇게 영향을 받아서 이제 보상작용으로 같이 일자 형태로 된 가능성이 높으시고.
아, 네네.
신체 어느 한 곳의 문제가 다른 곳으로 이어지는 이유는 뭘까? 관절과 근육은 배열, 강도, 기능이 앞뒤 좌우 균형을 이뤄야 한다. 문제는 신체의 움직임이 전신에 이르러 연결되어 있다는 것. 만약 잘못된 자세나 습관 때문에 어깨의 균형이 무너지면 몸은 본능적으로 손상된 부위만큼 보상을 받고자 하는 반작용으로 등과 허리, 그리고 골반의 배열에 영향을 주게 되고 결국 몸 전체의 불균형으로 이어지는데 이때 통증도 나타날 수 있다.
신체 불균형일 때 전신의 중력을 사용한 고강도 운동은 불균형의 악화를 부를 수 있다. 최주희 씨처럼 거북목이거나 상체 불균형이 있을 경우엔 어깨를 뒤로 편 후에 뒷근육을 잡아주고 등 운동을 통해 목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어깨의 내회전 가동 범위와 함께 견갑골의 유연성을 같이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운동 전 자신의 신체 가동 범위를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다. 똑바로 서서 한쪽 팔을 뒤로 보냈을 때 각도가 45도 이상 유지되면 정상. 그렇지 않을 경우 날개뼈 단축을 의심할 수 있다.
유지한 상태에서 쭉 펴는
뒷근육의 단축과 중심 근육의 안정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선
이 각도 자체가 90도 가시면 좋으신데,
누운 자세에서 발목 각도를 유지한 채 다리를 들어 올린다. 이때 90도를 유지하면 정상, 안 될 경우엔 근력 운동보다는 햄스트링 스트레칭이 우선이다.
짧으신 경우, 견갑근이 타이트하신 경우 본인의 불균형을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무리한 홈트레이닝을 하게 될 경우에 불필요한 근육이 긴장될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게 한쪽 근육만 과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오히려 신체 불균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혼자서 홈트레이닝을 할 때는 반드시 거울 앞에서 바른 자세와 균형을 확인하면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고, 처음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를 통해서 운동 처방을 받으시거나 자세를 교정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